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힘을 다해서 준비한 다윗. 다시 한 번 더 그것을 강조합니다. 이런 다윗의 강조점을 바라보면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윗이 왜 이거 힘들다라는 것, 힘들었다라는 것, 환난 중이었다는 것을 말할 만큼 그렇게 말하면서까지 내가 이렇게 준비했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? 차라리 그 말 안 하고 준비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? 굳이 다윗이 준비 안 하고 이런 고생 안 해도 그 다음 때에 어차피 솔로몬이 다 할 텐데 왜 다윗이 그랬을까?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? 어차피 그의 생애에 보지 못할 것인데 넘어가도 될 뻔한 그런 문제였는데 다윗은 그럼에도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준비한다라고 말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헌신이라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배워나갈 때에 무엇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것은 할 수 있을 때만 하는 것, 물론 헌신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어도요. 힘들다고 어렵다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 누가 뭐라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해야될 이유가 하나라도 있다면 헌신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것이 헌신이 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하시는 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